안녕하세요. 김 목사가 차려주는 말씀밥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욥기서 삼십, 삼십삼 장이 되겠습니다. 엘리후가 어떻게 여태까지 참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지난 어제 저희가 살펴보았듯이 삼십이 장에서 욥에게 이제부터 자신이 어, 욥에게 또는 욥의 세 친구에게 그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하나님 편에서 자기가 받은 그 진리의 내용을 가지고 소상히 가르쳐 주겠다고, 한수 두겠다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삼십삼 장부터 포문을 열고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삼십육 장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엄청나게 자기의 생각을 고백하는데요. 예, 오늘은 욥기서 삼십삼 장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 조언을 함께 살펴봅니다. 엘리후가 여태까지 어떻게 욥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여태까지 있었는지 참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가 입이 열려서 그런지 오늘은 욥기서 삼십삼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엘리후가 어저께 저희가 살펴본 대로 욥에게 선전포고를 합니다. 내가 당신의 잘못, 또한 욥의 세 친구가 가지고 있는 그들의 신앙에 대해서까지도 모두 비판을 가하면서 어, 욥에게 또는 세 친구에게 어마무시한 그러한 어, 대답들을 쏟아놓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엘리후를 보면요, 대단한 믿음이에요. 정말 어, 어떠한 그 고통이나 어, 어려움이나 환난 그런 것들도 엘리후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어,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 엘리후의 이야기를 간단히 소개하면 어, 그가 욥에 대해서 오늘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욥에게 비판하는 내용은 그런 것입니다. 구 절로 어, 십 절, 십일 절 말씀에서 그것을 이야기하는데, 내게는 잘못이 없다. 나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 나는 결백하다. 내게는 허물이 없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내게서 흠잡을 것을 찾으시면 나를 원수로 여기신다. 하나님이 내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하신다 하고 욥이 당신이 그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어, 엘리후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욥 어른께 감히 말합니다. 어른은 잘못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보다도 크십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어른께서는 하나님께 불평을 그렇게 들이대시면서 불평을 그렇게 많이 늘어놓습니까? 어른께서 하시는 모든 불평에 일일이 대답을 하지 않으신다고 해서 하나님께 원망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어, 욥을 질책하고 있는 것이죠. 아, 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악소리도 못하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김기선 목사님이 이 대목에 대해서 욥의 상황을 대변하고 욥의 처지를 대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욥은 하나님의 불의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한 것이 아니다. 또 욥이 하나님께 질문을 던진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의 의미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지 하나님을 궁지로 몰아넣기 위한 것도 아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욥이 고통스러운 것은 하나님이 불의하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엄습했을 때 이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것이죠. 어, 제가 이 대목을 엘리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어, 이천육 년쯤인데요. 물론 김동호 목사님께서 절, 좀 약간 젊진 않으셨지만 중년의 목회 때라 그런지 상당히 패기가 넘쳐서 자신의 선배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좀 교회 사회에서 많이 이슈화된 적이 있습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그 이천육 년에 선배 목사님의 에, 상처를 입으시고 어, 상심에 계셨다고 합니다. 그때 김동호 목사님께서 이 아내를, 사모님을 잃은 그 목사님에게 전화를 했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엄청 많이 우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어, 김동호 목사님이 다음 주에 설교를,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어, 뭐라고 말했냐면요. 제가 선배 목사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아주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형님은 사기꾼입니다.
아주 충격요법을 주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기꾼이죠. 진짜 사기꾼이죠. 교인들 힘들 때마다 하나님 때문에 힘내라고 격려하고 설교하고 평생을 그렇게 해서 살아오신 분이 자기는 아내 떠나니까 신경정신과 치료받고 무너지고 슬퍼하는 것, 그건 사기 아닙니까? 형님, 사기꾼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십시오. 지금부터라도 진짜 목사 노릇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기는 대놓고 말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어, 설교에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아주 그 자신의 말에 방점을 찍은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몰라도 저는 스스로 믿음 하나만큼은 비교적 괜찮다고 교만한 마음을 갖고 늘 살아왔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뭐 김동호 목사님께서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한다라고 생각해서 믿음적인 측면에서 목사님에게 믿음으로 바로 살라고 충고해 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말을 어, 들은 많은 성도들이 어, 김동호 목사님을 질책했다 그래요. 마하트마, 마하트마 간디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가 절대 진리를 소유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떻게 형제애를 지니고 살 수 있겠는가. 아, 참 우리가요, 세상 살면서 정말 나는 믿음이 있어, 나는 그 어느 것에도 굴하지 않아 라고 하면서 아내를 잃은 그 목사님을 질책하는 그 김동호의 목사님의 그 행동 속에서 저는 이 엘리후의 그 말이 이 오버랩 되었습니다. 엘리후도 그 말이거든요. 어떻게 당신이 지금 당하는 고통이 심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불의하심을 당신이 드러내는가? 정말 하나님께 어떻게 인간이 고통을 호소하며 이야기할 수 있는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저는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요, 마지막 죽으실 때 하나님께 절규했어요. 뭐라고 절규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정말 고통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자식으로서의 특권 아닐까요? 아, 자식이 부모님 앞에서 목 놓아서 자신의 그 어떤 고통을 호소할 수 없다면 누구에게 고통을 호소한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믿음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근본주의자처럼 하나님 앞에서 울어도 안 되고 그 고통 앞에서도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 그것이 진짜 믿음이다라고 어, 말한다면 정말 욥을 두 번 죽이는 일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일도 목사님 얘기를 가끔 잘하지 않습니까? 최일도 목사님이 그 아주 비싼 고급 나무를 어, 조경업자로부터 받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나무를 어, 자신은 센터에 심었는데 이 나무는요, 어떻게 된 게 겨울이 돼도 잎을 떨어뜨리지 못하는 거예요. 잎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파란 잎 자체로 그냥 남아있는 거예요. 최일도 목사님이 그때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역시 비싼 나무는 달라도 뭐가 달라. 이 추위에도 저 파란 잎을 저렇게 떨어뜨리지도 않고 아주 멋있게 어? 나무가 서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경업자랑 한 번은 이야기할 시간이 있어서 조경업자에게 그랬다고 합니다. 아니, 우리 집 나무 주신 그 나무는 얼마나 좋은지 이 가을이 지났는데도 잎 하나 떨어지지 않고 저렇게 멀쩡한 파란 잎으로 남아있는 저 비싼 나무를 줘서 고맙다고. 그랬더니 조경업자가 깜짝 놀라더라는 거예요. 아니, 아직까지도 잎이 안 떨어집니까? 아, 그렇다고. 그랬더니 목사님, 그것은 나무가 좋은 게 아니라 지금 나무가 병든 거예요. 목사님, 빨리 어, 잎을 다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그 나무는 건강해서 잎을 떨어뜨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떨어뜨릴 힘이 없어서 그렇게 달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슬플 때 슬퍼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힘들 때 힘들어하는 것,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정상이죠.
그 정혜신이 당신은 옳다라는 책에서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그 정년퇴직을 했을 때 그 정년퇴직한 사람들에게 밀려오는 외로움, 쓸쓸함과 힘겨움, 때로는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못하고 주체하지 못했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일련의 행동들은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상이라는 것이죠. 그전에는 딱딱 시간을 맞춰서 하기 싫어도 그 일을 계속해서 해야 된다는 의무감 때문에 했다면, 정년퇴직을 하면 그렇게까지 구속받으면서 할 이유가 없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시간에 대해서 프리해졌다는 것이거든요. 그럴 때 느끼는 감정들은 지극히 당연하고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죠. 어, 정혜신 박사 그 말도 하더라고요. 뭐냐면 뭐든지 세상 사람들을 우울증 환자와 정상인 이런 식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슬퍼할 때 슬퍼할 수 있는 것은 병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라고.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때 우리 마음속에서 여유가 나오고 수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엘리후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막 신앙 안에서는 아주 거침없이 잘 말해요. 좋은 말 많이 늘어놓습니다. 자신은 아주 완전한 그 신앙인처럼 작정을 하고 욥에게 내가 오늘은 당신에게 작정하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부디 한마디 한마디 잘 기울여 달라고 일 절에서 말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욥기 전체를 다 읽어드리면서 얘기하고 싶은데 아, 너무 길어지면 지루해서 안 듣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제 말에 공감을 하시면 뭐 유튜버들은 그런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라고 말한다는데 저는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 그죠? 제 말에 공감을 하신다면 욥기서 삼십삼 장을 다시 한번 펼치시고 엘리후의 그 말들, 그 말들 속에서 아, 정말 문제, 문제점들을 발견해 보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 경륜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조용히 한번 묵상하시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